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스파이어 조식 뷔페만 영상을 따로 남겨볼까 합니다. 아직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정보가 많이 없더라고요. 저희 신랑처럼 궁금한 거 못 참는 사람들을 위해 제가 공유해 봅니다. 쉐프스키친은 로툰다 메인홀 옆쪽에 위치해 있어요. 인스파이어리조트 이용 후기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아침 조식은 체크인 전후에 각동 엘리베이터 앞쪽에서 미리 시간대를 따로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저희는 체크인을 하고 그때서 예약을 하려고 하니 이미 한 시간 십 분 이용할 수 있는 이 부 타임은 마감이었고 여섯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간 이십 분 이용할 수 있는 일 부와 아홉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간만 이용할 수 있는 삼 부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자연적으로 이 부 타임은 여덟 시 오 분부터 아홉 시 십오 분까지 이용이겠죠? 물론 이 타이트한 조식 뷔페보다 내가 좀 다양한 걸 먹길 원하지는 않고 여유 있게 즐기고 싶으시다면 사람이 너무 붐벼서 대안으로 생긴 건지 원래는 없었던 가든팜 카페 조식을 이용하시면 세미 뷔페와 메인 요리 그리고 알코올을 제공받으면서 한 시간 사십 분 혹은 한 시간 삼십 분으로 여유 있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식 가짓수는 아침 뷔페치고 생각보다 많았고 특히 한국 뷔페이고 공연장이나 카지노를 방문하게 될 미래의 외국인 관광객을 위한 건지 대표적인 K푸드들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아침부터 삼겹살이 구워질 만큼요. 은은하게 들려오는 노랫소리가 안 들릴 만큼 삼 부로 나뉘고 다른 조식당을 추가적으로 오픈했음에도 한꺼번에 칼같이 쭉 빠지고 한꺼번에 줄 서 있다가 입장해서 그런지 처음엔 뷔페 안쪽이 정신없었고 나오는 순간까지도 좀 웅성웅성 시끄러운 느낌은 있었습니다. 이용하는 사람이 많은 만큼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곳이지만 일하시는 분들의 친절이나 반응 속도가 무지 빨랐고 음식이 금방금방 빠지는 만큼 또 금방금방 채워주셨어요. 따로 기다리면서 서 있어야 하는 구간이 없어서 오히려 자리에 앉아 있을 때보다도 덜 정신없었고 음식을 가지고 올 때는 이동 동선이나 따로따로 나눠져 있는 음식들이 가짓수가 꽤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빵존, 고기존, 한식존, 디저트, 과일 이렇게 말이죠. 먹는 순서는 비슷할 텐데 진짜 한쪽에 한 번에 몰리지 않는 게 신기할 정도였습니다.
중간중간 중식이나 석식 뷔페에 나올 법한 것들이 디피되어 있는데 한 번쯤 석식도 이용해보고 싶었습니다. 마음으로는 말이죠. 근데 요즘 뷔페 가격 너무 올라서 쉽사리 올 수가 없어요. 특히 이런 패키지에 속해 있는 조식 뷔페가 아니라면요. 물가가 오르고 인건비가 오른 건 알겠는데 정확히 한 십 년 기준 딱 두 배 오른 것 같네요. 스물스물 조금씩 올리더니 과연 사 인 가족 저녁 식사로 올 수 있는 집이 얼마나 많을까 싶을 정도로요. 그 돈이면 솔직히 저는 여행 가겠습니다. 뭐 물론 개인의 취향 차이는 무조건 있겠지만 맛있는 거 먹으면 좋겠지만 엄청난 미식가가 아닌지라 여행 가서 먹는 김밥 한 줄이 더 행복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제 생각이 이래도 뷔페 가격은 내릴 리 없겠지만요. 여기는 한식존이에요. 물론 깊은 맛을 내는 익은 김치나 젓갈류가 있었지만 개인적으로는 좀 더 장아찌나 젓갈보다는 생김치나 비빔밥의 비빔나물들이 더 다양했으면 좋겠다며 아쉬워했네요. 외국분들한테는 좀 더 인기 있는 익숙한 메뉴가 살짝 더 많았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앞타임 분들이 거의 마무리를 하고 있는 시간대였고 조금 더 정리가 된 후에 기다리다가 드디어 저희도 입장했습니다.
많이 먹, 많이 먹지 마세요. 많이 먹을 거야.
시간도 한 시간으로 짧아 아쉬운데 안쪽으로 안쪽으로 자리를 안내해 주셔서 아쉬웠습니다. 아이들이 있어서 여유 있는 자리로 안내해 주시는 건 맞는데 주변에 아기 의자를 앉아야 할 만큼 어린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시끌시끌 너무 정신이 없었네요. 우리 아이들처럼 좀 큰 아이들은 따로 또 다른 쪽으로 몰아서 자리를 주시던데 저희만 왜 이쪽으로 주셨는지 알쏭달쏭했습니다.
한 시간 이용 시간이 여유 있게 천천히 먹는 걸 선호하는 저에게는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혼돈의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나름 열심히 먹었습니다.
응.
어제 이용 못한 사우나를 아침 시간에 예약했었는데 늦게까지 루미큐브 역전에 역전에 역, 역전승을 펼치며 컵라면
너무 게 있거든. 너무 맛있어.
다 먹었어?
먹고 늦게 자느라 실내 수영장과 사우나는 이용 못해서 억울한데 조식 뷔페 타임이 한 시간이라니 너무 급하고 급했습니다. 이제는 안쪽에 편의점이 오픈했다고 하니 늦은 시간에 따로 외부로 나가서 필요한 거 구매하셔야 하는 번거로움이 없이 좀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듯 합니다.
열 시 반 되면 또 우르르 일어나야 되는 거야?
조식치고 빵 종류도 엄청 많더라. 그지?
음, 조식은 진짜 갑이다.
응.
제, 제대로 돈 주고 먹기는 아깝긴 하겠지만 먹을만하네, 이거.
그러니까 중식, 석식은 물론 더 다양한 게 나오겠지만
나올 때 보니 입구 쪽에 어제는 홀케이크 하나 남아서 구경 못한 베이커리 카페가 있었는데 한 번쯤 이용해보고 싶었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진짜 금손분들 엄청 많아요. 첫째가 파라다이스 시티 베이커리의 에클레어를 좋아하는지라 종종 커피 마시러 가는데 크리스마스 때 기분 낸다고 산타마을 구경 가면서 가봤더니 전체적으로 가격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이제 거기 고집하지 말고 여기서 좀 먹어보라고 해야겠어요. 어제처럼 붐비는 휴일이 지나니 주중엔 이렇게 사람이 붐비지 않으니 볼거리들도 들어오네요. 저희 아이들은 오늘도 뛰고 뛰고 또 뜁니다. 아쉽고 아쉬운 체크아웃 시간이 되어 저희는 체크아웃을 하고 집으로 향합니다. 삼, 사월쯤 정식 오픈해서 매장들이 많이 오픈하고 자리를 잡으면 한 번쯤 더 방문해보고프네요. 조식은 역시 조식이라며 뷔페의 만족도는 점점 떨어지지만요. 돈 많이 벌어서 석식 한번 먹으러 와야겠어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